안녕하십니까, JS LAB입니다. 오늘은 펠리칸 M200 ongoing 모델들을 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M200 만년필은 해마다 한정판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M200은 금장, 그리고 M205는 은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행으로 나와 있는 그 모델들 중에는 ongoing 모델은 이제 블랙 레진으로 되어 있는 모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린 마블, 그리고 브라운 마블, 블루 마블, 그리고 또 화이트 마블, 화이트 블루 마블이 있죠. 근데 이제 모든 이제 현행 모델들 중에 이제 검정색을 제외하고는 이제 마블 모델들은 상당히 좀 구하기가 힘든 편입니다. 이제 워낙 그 국내 수입되는 숫자가 적은 부분도 있고, 그리고 또 이 M200이 좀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 10만원대 중반 정도에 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오는 족족 품절이 되는 그런 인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오히려 M400이나 M600, M600, 그리고 펠리칸에서 가장 그 밸런스가 잘 잡혀 있다는 M800 같은 제품들도 사실은 이제 국내에 물론 들어오는 숫자가 적긴 하지만 가격대라든지 이런 게 좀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죠. 물론 수량도 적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펠리칸의 대표적인 모델 중에 하나가 바로 M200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는 <clears throat> 그린 마블도 써봤지만 이 브라운 마블이 정말 좀 색깔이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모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보시면 이제 이 브라운 마블하고 지금 금장이 지금 같이 이제 어우러져 있고요. 그리고 특이하게 그 캡과 요 캡 부분과 그 다음에 이제 요 노브 부분, 배럴 끝 부분이 검정색이 아니라 약간 브라운색입니다. 잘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약간 브라운 계열이고요. 이거를 이제 블루 마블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약간 색깔이 다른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다른 마블 제품들하고 다른 부분이 있다면 이 배럴 부분이 불투명이 아니라 반투명입니다. 그래서 빛을 비췄을 때 비쳐 보이는 이제 그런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블루 마블은 불투명해서 안에가 보이지가 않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잉크 창이라든지 이런 게 있긴 하지만 브라운 마블은 이렇게 빛에 비춰보면 안에 이제 잉크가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어렴풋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뭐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펠리칸이 이제 그 금촉 라인, 그러니까 M400부터 그 600, 800, 그 스트라이프가 예전에는 이제 투명한 그 아크릴하고 같이 그 스트라이프 패턴을 만들어서 제작을 했는데 요즘에는 그 투명한 부분이 이제 검정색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잉크가 이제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없는데, 하여튼 그런 부분에서는 M200은 이제 잉크창도 있고, 그리고 브라운 마블 같은 경우는 이제 반투명으로 돼서 빛에 비춰보면 이제 잉크가 어느 정도 있는지 또 확인이 가능하다는 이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펠릿 가공은 굉장히 둥글둥글게 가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틸 nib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매끄럽게 쓰실 수가 있고, 최근에는 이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제조사에서 뭔가 nib 가공을, 슬릿을 가르거나 nib을 가공할 때 굉장히 QC에 신경을 썼거나 혹은 수입사인 이제 신한커머스에서 굉장히 잘 걸러서 물량을 이제 판매하는 그 둘 중에 하나의 뭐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일단은 오히려 비닐에 밀봉되어 있는 제품을 사시면 불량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비닐에서 벗겨져 있는 제품들은 되도록이면 이제 그 nib 가공 상태 한번 봐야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뭐 마블 무늬에 따라서 이제 골라서 사시는 분들도 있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제 그렇게 골라서 살 정도로 물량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뭐 주변에 펜샵이라든지 아니면은 핫트랙스나 또는 이제 남대문 쪽에 만년필을 보러 가시면 일단 보이면 무조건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nib 크기는 제가 EF nib도 써보고 F nib까지 써봤지만 사실은 이제 F nib이 그 펠리칸 만년필의 어떤 그 부드러운 필기감하고 흐름을 느끼기에는 이제 가장 좋은 펜촉 사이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캡을 포스팅을 하고 쓰느냐 안 쓰느냐, 물론 이제 개인별 취향 차이긴 하겠지만 저는 캡을 무조건 M200이나 뭐 다른 그 만년필들도 이게 레진으로 된 것들은 웬만하면 캡을 포스팅을 해서 필기를 합니다. 그래야지 이제 훨씬 안정적이고요. 그리고 제가 언젠가 만년필 M200 만년필을 쓰다가 뒤 포스팅을 하다가 카페에서 이제 올려놨다가 바닥에 떨어진 적이 있는데 그때 보면 이 무게중심이 살짝 뒤로 캡을 씌웠을 경우 뒤로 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 cap top 부분에 요 장식이 메탈 재질로 되어 있어서 무게중심이 약간 뒤로 쏠려 있고, 그래서 펜촉이 다치지 않고 떨어져도 요 cap top 부분으로 떨어져서 여기 약간 기스만 있고 굉장히 멀쩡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M200은 되도록이면 이제 캡을 포스팅을 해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어차피 레진이라는 소재 자체가 손으로만 이렇게 쓰다듬어 줘도 잔기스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캡을 포스팅을 안 하고 쓴다고 해도 어차피 이제 사용하다 보면 이제 기스가 나기 때문에 저는 되도록이면 캡을 껴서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같은 레진 소재끼리 부딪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심하게 기스가 잘 나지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브라운 마블을 사고, 이 브라운 마블 같은 경우는 제가 그 광화문 교보문고에서 샀었는데 딱 하나가 남아 있어서 운이 좋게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블루 마블 같은 경우는 제가 남대문 시장에 갔을 때 구입을 했던 건데, 사실 브라운하고 블루 마블하고 좀 고민을 했었는데 하나 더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 블루 마블도 나름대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제 뭐 은장과 금장의 차이지만 요 cap top 부분에 보시면 요 cap top의 부품이 일부가 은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M400이나 요런 그 엔트리급 모델이 아닌 이제 금립 모델들이 좀 고급 모델들이 이제 요런 도금 장식이 들어가 있는데, M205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은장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고급진 그런 외관을 가지고 있다는 게 좀 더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금장 M200은 펠리칸의 M200 시리즈 중에서는 금장이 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더 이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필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필기감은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금립보다도 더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뭐 외국 유튜버들 보면 이제 wet하다고 하죠. 그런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펠리칸 만년필의 어떻게 보면 그 굉장한 그 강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보면 피드가 굉장히 허접해 보이긴 하는데 이 안에 이제 그 잉크가 흐르는 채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설계를 잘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흐름이 좋은 잉크를 쓰게 되면 정말 펑펑 잉크가 나옵니다. 지금 요 잉크는 turquoise, 펠리칸의 turquoise 잉크를 넣어놨고요. 네, 지금 이제 Fnib이죠. 그리고 브라운 마블은 제가 셰퍼 블루를 넣었는데 한번 써보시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포스팅해서 쓰시면, 자, 다행히 저는 둘 다 Mnib을 샀는데 굵기는 거의 비슷하죠. 근데 희한하게도 이것도 굉장히 흐름이 좋습니다. 희한하게 M205보다 M200이 좀 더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M205는 약간 더 사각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그래서 그 다른 그 만년필 유튜버 분이 이게 M200하고 M205하고 필기감의 차이가 있다. 근데 제가 M205 아파타이트를 썼을 때도 그 nib의 어떤 가공이라든지 그 슬릿이라든지 단차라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양호한 수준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펠리칸 만년필 치고는 사각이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블루 마블도 제가 이 M200 브라운 마블하고 비교를 해보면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브라운 마블이 훨씬 더 좀 부드러운 필기감을 가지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으네요. 네, 확실히, 확실히 다릅니다.
물론 이제 뭐 잉크의 차이도 있겠지만 제가 이 쉐퍼 잉크를 똑같이 요 M200에다가 넣어서 써봤을 때도 그런 차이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카더라일 수도 있는데 하여튼 그런 차이가 있다는 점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M200 만년필은 참 한번 들이게 되면, 방출을 하게 되면 또다시 들이게 되고 결국에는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될 아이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은 이상 여기까지 제 영상을 좀 찍도록 하고 다음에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